Hello everyone. 안녕하세요. Junior Times Amazing News의 전나리 선생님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KFC에서 특별한 서비스가 제공되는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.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아직 아니라고 하네요. 자, 일단은 문장 어, 표현 두 개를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 첫 번째 표현은 바로 rechargeable 되겠습니다. 이 모양을 보니까 A B L E가 붙어서 그렇지 아는 단어인 것 같죠? Recharge 하면은 charge에 또 re가 붙은 표현인데요. 재충전하다. 우리가 뭐 핸드폰이라든지 휴대폰이라든지 전자기기를 충전할 때 charge를 한다고 그러는데요. Rechargeable입니다. 형용사형이죠. Capable of being refilled with electricity. 전기가 재, 다시, 다시 채워질 수 있는 이런 말이니까 재충전이 되는 게 가능한 이런 표현이죠. 자, 두 번째는요. 이게 뭐야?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. 자, QWERTY가 되겠습니다. 이 QWERTY가 뭘까요? A standard typewriter or computer keyboard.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키보드를 가리킨다고 보면 되는데 영어 키보드의 배열을 보면요. 이 끝쪽 부분, 왼쪽 부분의 끝에 이런 Q, W, E, R, T, Y의 배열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타이프라이터와 컴퓨터 자판이 이제 도입된 이래로 영문 자판의 그 기기를 부를 때에 기, 키보드를 처음에 이렇게 QWERTY 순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뭐 쿼티식의 그런 자판 이렇게 이제 표현을 쓴 것이죠. 요즘에는 옛날에는 이걸 다 대문자로 많이 썼는데 이제는 그냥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. 자, 그래서 한마디로 타이핑을 할 수 있는 키보드판을 얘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K F C offered customers four millimeter rechargeable wireless tray typers. 자, KFC에서는요, 그 손님들에게 자, 사 밀리미터의 재충전 가능한 무선 tray typer, 일명 쟁반 타이퍼를, 어, 타이포드를 제공하기로 했다고 합니다. 자, 이게 무엇일까요? KFC Tray Typer, 이 그림에 you can see that in the picture, right? 바로 여기입니다. 이 배열의 이제 문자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. The fast food chain K F C recently ran a free week-long campaign in Germany. 자, 패스트푸드 체인점인 KFC는요, 최근에 무료 그리고 일주일가량 진행된, 어, 행사를 벌였는데요. 독일에서 있었던 행사입니다. 자, 무엇일까요? 아까 봤던 그 문장입니다. K F C offered customers four millimeter rechargeable wireless tray ty-, 어, typers. KFC 측에서는요, 고객들에게 사 밀리미터 그 두께의 재충전 가능한 무선 tray typer를 제공했습니다. The tray typers are foldable, waterproof QWERTY keyboards. 자, 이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죠. 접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방수가 되고요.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쿼티 배열식의 자판기가 되겠, 어, 그 키보드가 되겠습니다. I'm sorry. When customers connect via Bluetooth to these flexible tray typers. 자, 고객들이 이 키보드를 받아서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tray typer를 이, 어, 예, 이제 연결을 하면요. They can operate them with their smartphones. 우리가 스마트폰 자판 쳐야 되는데 이 키보드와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서 이 키보드를 이용해서 자판을 칠 수가 있다는 것이죠. Now, German customers can eat fried chicken while texting without worrying about greasy fingerprints on their own smart devices. That's correct. 자, 왜 이런 게 나왔냐 했더니 주로 우리 케이에프씨에서 먹는 뭐 햄버거라든지 프렌치 프라이즈라든지 치킨이 굉장히 기름이 많이 묻잖아요. Right? 그래서 이제 그 독일의 고객분들은요, KFC 고객분들은 프렌치 프라이 튀김이건 또 치킨이건 어 이거 먹을 수가 있어. 편하게 먹을 수 있어. 무슨 걱정하지 않고 아, 내 기름기가 묻은 이 손자국이 내 스마트폰에 남겠네 라는 걱정 없이 편하게 문자도 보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. Best of all, 가장 좋은 점은요. Customers can reuse the tray typers. 일회용이 아니라고 합니다. 그래서 손님들은 이 tray typers를 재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Unfortunately, however, K F C has no plans to expand its rollout tray typers to other countries. 지금 독일에서 진행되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다른 나라의 이 tray typers를 갖다 제공하고 전파할 확장할 지금 생각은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우리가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기발한 또 아이디어가 나온 것 같네요. Okay, this is all for today. I'll see you next time. Bye bye.